자, 그럼 여기서 지금은 말할 수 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준비한 질문한 거 말고 한번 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수빈아, 요즘 거식증이야?
<laughs> 아까 행복하게 먹는다고.
<laughs>
제가 요새 배가 많이 불러요. 이제 아무래도 언니들의 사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약간 소식을 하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럼, 그러면 아직 그 병은 아닌 거죠?
네네네.
네.
아니죠. 근데 저, 저는 솔직히 언니로서 저희가 요즘 걱정되는 게
걱정되는 거죠. 네.
맞아요.
수빈이가 활동을 하면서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지금 비타민도 챙겨주고 있고 막 열심히 노력을 다방면으로 하고 있는데
제 밥 먹을 때 옆에서 언니들이 막 뭘 이렇게 얹어줘요. 수빈아 이거 좀 먹어, 저거 좀 먹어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오늘 꼭 떡볶이 먹어야 돼.
수빈이 먹어야 돼요.
저 먹겠습니다.
매운 떡볶이를 드시고 또는 어, 튀김이라든가 오뎅을 먹고 난 다음에 그 약간 후식이 필요하잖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후식은 바로 달콤한 샤베트.
와.
하지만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이름하여 상암동 떡볶이의 미니 볼링. 자, 갑니다. 자, 어, 어, 와, 웨이브 좋아요.
하겠습니다.
자, 세리양 훌륭하나요? 아! 이야!
와.
섹시한 포즈로 두 개 가산점 받으면서 세리는 두 개.
아.
자, 두 개. 이번에는 누가 해볼까요? 어? 우희양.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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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봤어요? 와, 야! 어지 뭐, 우와! 어, 어떤, 어떤 거 도전하시겠어요?
섹시하면서 귀여운 거요.
자, 그럼 한번. 자, 하나,
<laughs> 잠깐만요.
둘, 셋. 굴리세요. 자, 굴리세요. 자. 어. 자, 가나요? 아! 아, 이게 오늘 어떻게 된 거예요?
어렵나 보다.
자, 우희는 섹시하면서도 귀여운 모습을 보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이, 삼 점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해요.
네.
와.
가장 매운 것을 먹는 아영양. 하지만 떡볶이를 가장 사랑하는 아영양이 도전합니다. 아, 아영양. 아영양은 오, 야! 와! 이야, 다리 찢으면서
잘한다! 잘한다!
야!
저는
야, 몇 점인가요?
진짜.
아영양 칠 점을 기록합니다. 와! 아이돌 중에서 가장 큰 키를 자랑하고 있는 수빈.
네. 저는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큰 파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 파동.
네, 큰 파동. <laughs> 큰 파동 보여드릴게요.
네.
One, two, three, four.
와! 이야! 오! 몰라요!
사 점. 하지만 가장 큰 파동 플러스 이 점에서 사 점, 이 점, 육 점을 기록하면서 오늘의 상암동 떡볶이 일 등 바로 아영 축하합니다.
와!
네, 아,
와!
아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네.
이제 빨리 먹나요?
어, 이제 드셔야죠.
아,
네. 자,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네, 저희 금토일로 컴백한 지 이제 한 삼 주차 됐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듣던 대로 상암동 떡볶이 나오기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이불 꼭꼭 잘 덮고 주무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까지 달샤벳이었습니다.
한 번만 잘라주세요.
음, 맛있어.
네. 너무 좋다. 잘 먹으니까. 아, 너무 좋아. 아유, 아유, 토끼야.
음. 뭐, 난 떡.
기자분이 피자
<laughs>
아,
왜?
아, 서울도 잘 안 먹나 봐.
파이팅!